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간호사 다육널스입니다. 며칠 만에 키핑장 왔는데요. 날이 너무 추워서 아이들 잘 있나 걱정도 돼서 와봤는데, 아, 그나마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어서 좀 안심은 돼요. 제가 며칠 전에 저희 집사 남편한테 선물 받은 건데요. 어, 너무 귀엽고 앙증맞아요. 이렇게 고양이 캐릭터분도 있고요. 요번에 소개한 아이들 리멤버도 있고 이렇게 베르사체도 보이는데요. 요번에는 요 아이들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어, 요 아이는 로라클론이에요. 로라클론 하나쯤 다 키우고 계시잖아요. 요 아이도 환엽성이 너무 좋아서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. 에코 오스카라는 아이예요. 정말 예쁘고 똥실똥실해요. 그리고 요 자주빛이 굉장히 강렬한 요 홍염도 정말 이쁘게 잘 커주고 있고요. 환희다육에서 구매한 더 블루화분의 무유분에 식재했는데요. 정말 빨간 자주빛과 이런 아이보리 색감이 대비를 이뤄서 더 다육이를 돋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. 예쁜 요 아이는 엠보예요. 보통 엠보 하면은 노란국화님 엠보 좀 알아주는데 요 아이도 노란국화님 엠보이고요. 요 아이 볼 때마다 너무 예뻐요. 이게 똥실똥실하고 어쩜 이런 자주빛 색깔을 할까요? 흑진주래요. 정말로 흑진주 같아요. 와, 진짜 이 아이는 볼 때마다 다육맘을 미소짓게 하는 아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이쁜 아이도 샤르먼? 오, 요 아이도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. 얘는 콜로라타 같아요. 콜로라타 이렇게 그 백분에 이렇게 분홍빛이 정말 이쁜 아이인데 요 아이도 이렇게 무유분에 식재했는데 정말 예뻐요. 마음만 같으면 이렇게 무유분 세트를 해서 심어주고 싶은데 일단은 <laughs> 좀 참고 있어요. 요 아이는 머큐리예요. 머큐리 종류 많잖아요. 요 아이도 좀 환엽성에 금이 있다고 하는데 아직은 금 발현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요 아이도 좀 잘 키워볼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. 요 아이는 자사님한테 구매한 스타보스 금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환엽성이 좋은 요 아이 쉘미로. 쉘미르가 이렇게 통통한 게 정말 예쁘죠. 그래서 요 아이도 굉장히 단단해 보여갖고 요 아이도 한번 키워보고 싶은데, 여기 키핑장 환경이 뿌리 활착도 잘 되고 물도 잘 흡수할 뿐만 아니라 일단은 환풍이 잘 돼서 물 주는 게 겨울인데도 좀 어렵진 않아요. 전에 같으면은 이, 삼 주 아니면 거의 한 달 정도 안 주고 그랬는데 최근에 제가 삼 주 내내 물을 주고 있어요. 일주일마다. 그런데도 아직 물른 아이들은 없어서 그나마 다행인데, 이렇게 날이 추운 날에는 살짝 걱정은 돼서 와봤는데 아이들 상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예쁜 아이는 말간이에요. 말간이 종류가 많잖아요. 요 아이도 굉장히 따글따글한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. 다 예쁜데 요 아이는 더 예쁜 것 같아요. 흑장미 백금 분홍빛 라인이 살짝살짝 들어간 게 수줍음 타는 아이 같기도 하고 요 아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조그만 아이, 요 아이는 트로피칼이란 아이예요. 제가 큰 아이도 키우고 있는데 트로피칼 너무 예쁜데 요거는 선물 받은 아이이고요.
이 조그만 아이는 스프레드 마리아인데요. 스프레드 마리아 이 아이는 환엽성으로 큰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환엽성으로 크는 스프레드 마리아가 킹 쿠퍼라는 이름으로도 유통된다고 하는데, 이렇게 마릴린 금무지도 보이고, 에코 디케라는 아이예요. 에코, 에코가 니케도 있고 디케도 있고 또 릴케도 있는데 어 얘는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재즈스타. 재즈스타는 약간 자주빛이 드는 아이도 있고 있고 약간 로제트가 좀 다른데 이 아이도 환엽성으로 좀 잘 크고 가운데가 연꽃 모양으로 오므라지는 모습이 좀 예뻐서 키우고 있고요. 그리고 그린선. 그린선도 참 예쁜 것 같아요. 가격이 고가도 아닌데도 이 아이도 예뻐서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아이는 이름만큼 멋있는 휴원. 어, 이 아이도 금 같은데 예뻐요. 이렇게 예쁘게 자구도 달았고요. 그리고 이 아이도 트로피칼. 이 아이는 이름이 여러 가지인데 뭐 괴물마리아라고 하는 분도 있고 또 보니타라고 하는데 이 아이 엽성 특성이 두툼하면서 돌기가 나오는 아이예요. 모주도 정말 이쁜데 자구도 이렇게 돌기가 달고 요 아이도 보니타예요. 요 아이도 이제 돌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어서 요 아이도 키워보면 참 멋스러울 것 같고요. 요 아이는 에코 이매진이라는 아이인데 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요 아이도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. 그리고 킴비주. 킴비주도 보면은 로제트가 정말로 카리스마 있죠. 손톱도 멋진 아이 중에 하나이고, 그 다음에 제가 이뻐라 하는 오키드스타. 이 아이는 색감이 정말 예뻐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돌기 난 것도 보고 여름에 예쁘다니까 이 아이도 진짜 이쁜 아이 중에 하나예요. 오와 신의 선물이에요. 신의 선물도 이렇게 자구 옆에 이렇게 달아주었잖아요. 어. 이꼬지 하려고 캐놨는데 아직 이꼬지는 좀 멀을 것 같아요. 신의 선물인데 얘는 물줌이 원래 이런 색깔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초록빛을 보여서 언제 물들까 기대되는 아이고요. 블랙노즈 스탠다드예요. 굉장히 날렵해요. 헤업 스타일인데 정말 멋스럽죠. 얘는 손톱이 정말 생명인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. 아들 특이종으로 나왔는데 약간 금발현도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. 이 아이도 생장점이 굉장히 멋스러운 아이 중에 하나이고, 이 아이는 제가 장명한 데미갓인데 정말 이뻤던 아이가 생장점 이렇게 무너지면서 이쪽은 약간 철학기가 보이고 양옆으로는 어, 쌩얼이 보이는 아이예요. 이 아이도 좀 특이한데 어, 데미갓도 정말 제가 좋아라 하는 아이 중에 하나이고, 이 아이는 크림슨 로터스인데 어, 이 자주빛이 완전히 빠졌어요. 요즘 기온차가 어, 확연히 날 때도 있고 좀 낮 온도가 올라갈 땐 이렇게 물이 많이 빠졌더라고요. 이 아이도 원래 이 색깔이 아니라 완전 검붉은 자주빛이 멋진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. 배란성 금도 보이고 햇살 볼레로라는 아이예요. 제가 살짝 방향을 틀게요.
요 예쁜 아이는 콜리라는 아이고요. 제가 콜리 몇 아이 키우는데 요즘 뿌리가 안 좋아서 적심했더니 아이들이 좀 무지개 다리 건넌 아이들도 있어서 요 아이 예쁘게 잘 키워봐야 될 것 같고요. 요 아이는 제가 가젤로 드린 아이인데 가젤이 아닌 것 같기도 해요. 약간 비슷한 듯 좀 다른 듯 해서 요 아이도 키워보고, 이 정체모를 요 아이는 제가 블루 드래곤으로 드렸는데 블루 드래곤 같진 않은데 살짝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 부위 보면은 손톱이 블루 드래곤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또 아닌 듯하고 약간 색감이 오묘해서 좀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. 얘는 바오라는 아이인데 라인이 살짝 자주빛으로 돌고 초록이 매력적이면서 이렇게 얘도 엽성이 좀 환엽으로 가는 아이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주성, 직접 제가 구입한 카롤라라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백분위 멋진 아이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몇 아이 선물 주고 제가 지금 셋 아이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. 이 아이도 주성에서 제가 직접 구입한 아이고 이름표는 혹시 분실할까봐 따로 보관하고 있는데 이 아이가 에너멜 로즈라는 아이예요. 이게 이래봬도 조그만 해도 가격이 좀 엄청 사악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요 겉 입장 같은 경우에는 적심을 할까 아니면은 요 잇꽂이를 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 색깔이 주황빛, 얘도 보조개가 들어가요. 이렇게 보조개가 들어가는 아이들 종류가 많은데 얘 엄마가 뭐랑 믹스했는지를 모르겠어요. 이렇게 보조개가 멋있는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. 이 아이는 그레타 가르보예요. 얘도 주상에서 구입한 아이고, 여기 보면 다육널스. 그레타 가르보는 살짝 보면은 가이아 필도 나요. 여기 보면 지지라고 표시돼 있어요. 그래서 요 아이 제가 보고 처음엔 그레타 가르보라고 생각 못하고 어 가이아 같아요 그랬더니 사장님 하시는 말이 가이아랑 비슷하다는 얘기를 들어서 출시를 미뤘던 아이인데 어, 성장하면서 가이아랑 좀 다른 것 같아서 그레타 가르보로 작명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어, 자사님의 산스타예요. 산스타는 정말 예쁘죠. 이 아이도 물들면 약간 겉 라인이 핑크빛 살짝 도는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. 이 아이도 자사님의 바운스인데 바운스 이 아이는 약간 금기가 있는 아이예요. 그래서 이 아이도 키워보면 정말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. 그리고 에코 핫세 정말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죠. 그리고 이 아이도 자사님의 임팩트인데 이 아이는 입변이가 좀 있는 아이고 요 잎 가장자리 이렇게 거뭇거뭇 보이는 게 이게 화상을 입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보통. 그래서 요 아이도 좀 특이해서 자사님한테 선물 받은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. 셀마리아도 보이고, 요 아이는 와 콜로세움이에요. 요 아이도 정말 예쁘죠. 서시. 요번에 큰 서시가 무너졌어요. 근데 요 아이는 라인이 이뻐요. 라인이 예뻐서 얘 볼 때마다 아, 왜 서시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중국의 미녀 이름 중에 한 명이 서시잖아요.
요 아이는 올리브 그린이에요. 그리고 창 미네르바도 보이고, 요 아이가 토르예요. 이것도 자사님 아이 중에 하나인데 모주 봤는데 정말 카리스마 있고 멋져요. 요 아이도 정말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 대형종이라서 요 아이 잘 키워보면은 좋을 것 같다고 해서 드린 아이 중에 하나이고, 노랑국화님 순규맘인데 요 직접 노랑국화님한테 선물 받았는데 얘가 처음 왔을 적에 입장이 약간 짤뚱하니 이뻤는데 제가 좀 잘못 키웠나? <laughs> 입장이 굉장히 길어졌어요. 그래서 상토 배율을 좀 낮추고 마사 비율을 높여서 봄에는 다시 분갈이 해줘야 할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. 그러니까 도화라는 아이예요. 이것도 자사님의 실생이고 백분이 멋있으면서 가장자리 라인으로 보랏빛이 들어가는데 어, 많이 컸어요. 이 아이도. 조그만 아이인데 도화도 이렇게 두 아이 지금 키워보고 있어요. 이렇게 도아이. 도화도 이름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. 요 조그만 애도 이래봬도 얘가 주성 클레오예요. 아우, 얘도 정말 예쁘죠. 제가 클레오 하나 또 다시 보여줄게요. 큰 아이로. 이렇게 비교해보면은 요 아이가 엄마 클레오고 여기는 아가 클레오예요. 얘는 직접 주성 사장님한테 분양받은 아이고 요 아이는 다른 분한테 분양받은 아이인데, 클레오 자체가 입장을 보면은 라인이 빨갛게 그리면서 피멍이 살짝 이쁘게 들어간 아이인데 원래 얘네들이 성장이 더딘 아이예요. 근데 이렇게 잘 키우시는 비결이 있나 봐요. 그래서 요 클레오 예쁘게 잘 키워봐야 할 아이 중에 하나예요. 이렇게 보면은 자사님한테 분양받은 쿨 민트도 보이고요. 원앙, 원앙이 얘도 있고 이쪽에도 또 원앙이 있고 또 아가 원앙도 있어요. 로얄 패밀리도 멋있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. 아도니스 오아 아이 중에 하나이고 얘가 베르사체, 베르사체가 하나 있는데 이 아이도 굉장히 멋져요. 오늘은 이렇게 빠르게 저희 아이 어, 소개시켜 줬는데요. 어, 다행히 국민이도 괜찮고 창 아이들도 무른 아이들 없이 잘 자라는데 밭에 있는 아이들이 살짝 곰팡이균 좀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환기 잘 되게끔 위에다 올려놓은 게 있고요. 지금처럼 겨울이 되니까 이불을 덮었잖아요. 그럼 환기가 좀 잘 안 되면 자칫하면은 또 곰팡이균이 좀 많이 발생할 수 있어서 잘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행히 염려했던 것보다는 아이들이 잘 크고 있어서 다행이에요. 좀 있으면 연말 돌아오잖아요. 가족분들과 늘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행복을 드리는 다육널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